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네스프레소 버츄오 플러스는 간편하게 고품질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완벽한 머신입니다. 디자인과 사용 편의성, 다양한 커피 스타일로 만족스러운 홈카페를 완성하세요. 4위입니다. 네스프레소 시티즈 D113 커피 머신은 컴팩트한 디자인과 간편한 사용법으로 최상의 커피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캡슐 호환성으로 취향에 맞는 맛을 즐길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3위입니다. 네스프레소 버츄오 플러스 캡슐 커피 머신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리한 조작으로 매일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다양한 캡슐과 풍부한 크레마로 만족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네스프레소 에센자 미니 C30은 컴팩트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커피 머신입니다. 빠른 예열과 고압 추출로 풍부한 맛을 제공하며 다양한 캡슐 호환으로 취향에 맞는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도 간편하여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1위입니다. 네스프레소 버츄오 플러스는 간편하게 고급스러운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머신입니다. 크레마가 풍부하고 다양한 용량의 커피를 손쉽게 조절 가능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도 예쁘고 사용 편리성까지 갖춘 제품입니다.